사복음집 8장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시니 제자 중에 하나가 여자우대 주여 요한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하니 여기신 받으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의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사람 모든 사람을 용서 용사, 오니, 우리 죄도 사역이 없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지, 하지 마옵소서 하라. 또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세덩이를 내게 빌리라. 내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며, 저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다 쳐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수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수 없느라하였느냐? 내가 너에게 말하니 느 비록 것때문이나요 일어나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강정함이 있나요? 일어나 그 소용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에게 이르는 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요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찾을 것이요 두드는 이에게 열릴 것이요 너희 중에 아비된자 어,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면 생선 대신 뱀을 주며 아을 달라 하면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예수께서 한 벙어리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면 벙어리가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귀이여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저가 귀신의 왕 바알세브의 힘으로 귀신을 추천한다고 또 더러니 예술이 시험하여 하늘로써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저희 생각을 아시고 이 시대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는니라너희말이 내가 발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추천한다. 아니, 만일 사전이 스스로 분쟁하면 저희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 세부를 힘입어 귀신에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겠느냐? 그러므로 저희가 너희 재판관이 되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느님의 손에 힘입어 귀신에 쫓아내는 것이 실은 것이며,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술과 안전은데더 강한 자가 와서 저를 이기 때는 저의 믿어, 믿던 무장을 빼앗고 저의 재물을 나누었느니라. 나와 함께 한이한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함께 보지 아니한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물 없는 곳으로 다니기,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없지 못하고 이에 가로되 내가 나온 집내 집으로 돌아가려 하고 거하 와보니 그 집이 소재되고 쓰리되거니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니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실 때 무리 중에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가르대 당신이 벤텔와 당신이 먹인 것이 복이 있소이다 하니 예수께서 가라을때 오히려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우리가 모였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의 표적을 보아들 요나의 표적을 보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표적이 없나이다 없나니 요다, 요나가 요나가 이람들에게 표적이 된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의 사람을 정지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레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까지 왔음 언니와 솔로몬보다 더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 니누의 사람들을 일어나 이 세대의 사람을 정지하리니 이는 그들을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음이야나 요나보다 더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몸속에 말할 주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둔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합니다. 내 몸에 등불은 눈이라 내 눈이 성하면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많이 나쁘면 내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나내 온몸이 밝아 조금 도 어두운데 없으면 등불이 광수, 등불의 광순이 너를 비칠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한 바리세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숨쉬지 아니하심을 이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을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 인즉 탐욕한 악독에 가득하도다 어디 서근자들아 밖을 만드시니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오직 그 안에 있는 것을 보지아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탈리라 하이스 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은영과 모든 채소와 십일조를 들이되 공의와 하나께 대한 사랑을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아니하여야 할지니라. 하이스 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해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이 기뻐하는 도다. 화이스, 진자, 너희가 너희와 너희는 풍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은 사람에 알지 못하는 이라. 한유법사가 예수께 가로, 대답하여 가르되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을 니이다 가라스대 화이스 진저 또너희 율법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너희에게 지우고 너희한 손가락도 이짐에 대지 않는다. 화이스 진저 너희 선지자들의 무덤을 활는 도다. 저희가 죽은 자도 너희 조상이로다. 이와 같이 저희는 죽이고 너희는 싸우니. 너희가 조상의 행한 일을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 너다. 이러므로 하느님의 지혜가 일러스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 덜련는죽이며또 핍박하리라 하였으니 상세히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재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음에 당한 사계라의 피까지 내가 너희에게 이론을 과연 있을 때에 담당할지. 하면 화 있을 진저 너희 율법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 하는 자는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오실 때소인간의 관리생들이 맹렬히 잘라부터 여러 가지 일로 휴문하고그 입에 나오는 것을 잡고자 하여 목을 지키더라. 아멘.